자, 오늘은 보통 이제 연말 되면 우리 젊은 사람들도 그렇고 우리 스타벅스 다이어리 살려고 다들 애쓰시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스타벅스 다이어리를 좀 싸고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 꿀팁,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얘기들을 조금 해줬으면 좋겠어요. 스타벅스 다이어리 사보신 분? 저는 참고로 스타벅스 잘 가지도 않고 잘 안 삽니다.
저도 사보진 않아. 그냥 이 프리퀀시 모아서 그냥 받아서.
사진 않았었고.
네, 그게 기간이 보통 이제 적립 기간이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주거든요.
그 기간 안에 모아야 된다.
네, 그 프로모션 음료 3잔이랑 일반 음료 17잔을 모으면 14잔인가?
흔히 말하는. 14잔?
일반
네, 14잔.
잔을 모으면 이제 다이어리를 주니까요.
그러면 원래 정가로 하면 얼마 정도 되는 거지, 그러면 대략? 아메리카노를 기준으로 봤을 때
한 7만 원 나오죠.
7만 원.
7만 원이에요.
네, 6만 원, 7만 원 나오죠.
우와. 그러니까 그게 e프리퀀시라 그러더라고요. 그 별다방에서 적립하는 별이 아니고 e프리퀀시. 이게 모바일에서 이게 내가
네, 스타벅스 앱 어플상에 이제
휴대폰.
스타벅스 어플에서 내가 사 먹으면 이 프리퀀시 하나를 적립을 해준다라는 거죠.
네, 네,
그죠?
네.
아주 초창기에는 그 도장 찍어줬어요.
아, 예전에 도장을.
<laughs> 도장.
별이라는 것과 frequency는 개별이고
별은 더 어려워요.
아, 별은 더 어려요.
<laughs> 별은 더 어려워요.
그 별을 적립해야 이제 등급이 달라지거든요.
아, 별을 많이.
그린 등급 뭐 처음에 가입을 했을 때부터 뭐 10잔을 먹으면 그린 등급, 뭐 30잔을 먹었을 때 골드 등급 뭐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되건데 그 등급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별이 중요하고 이 frequency는 이제 그 해당 이벤트가 있을 때 연말에 이제 다이어리 이벤트나
저는 주로 여름에 나오는, 네.
여름?
여름에 보통 수건이나 돗자리 이런 거 나오거든요. 그래서 예, 이번에 20주년이어서 예, 예, 여름 수건도
그걸 받으려고? 아, 맞아. 그렇다 그러더라.
그래서 올해
엄청 예뻤어요. <laughs>
아,
여름에 그 워터파크 같은 데 가보면
예.
너도 나도 다 스타벅스 초록 색깔 줄
<laughs> 그거 하나씩 다,
아,
수건.
예, 아빠들이 다 하나씩
그렇구나.
음,
들고, 예.
아, 몰랐네.
그냥
그리고 뭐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쓰시는 분들, 나는 뭐 다이어리 크게 욕심 없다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그럼 그런 분들한테 아름아름 좀 얻기도 하고
아, 얻기도 하고. 아, 그게 누구한테 양도나 그게 가능한 거.
보내줄 수
응,
아, 그렇구나.
있습니다. 네,
선물이 돼요.
응,
선물이 돼요.
선물이 되기 때문에 중고 거래도
응, 응.
아, 그것도 중고거래를 한다고?
<laughs> 중고 거래
네,
어,
미션 음료 한 잔이랑 아메리카노 그냥 일반 거 두 잔 이렇게 맞바꾸기,
아, 맞교환.
막관도 하고
응, 맞교환 이런 식으로. 안 그러면
와.
뭐
이제 이거를 이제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 알고 계시잖아요.
첫 번째로 생각이 드는 거는 프리퀀시 행사가 시작이 되면은 그 첫 주에 해당 17잔을 다 모으게 되면 두 권을 줘요.
두 권. 아, 1+1.
네. 그때 좀 작전을 짜시는 분들이 있죠.
올해는 그게 지나간 거죠, 지금?
음,
오,
지나갔죠. 11월
지나갔죠.
11월 초에,
지금 초에
초에 지나갔어요.
예.
예.
지나갔죠, 지금.
지나갔고.
그래서 보통 품마시를 많이 하죠.
품맛이.
네, 그러니까 내가 8잔 마실게, 네가 7잔 마셔라. 그래서 모아서 17잔, 아, 계속
두 권 받아서,
아,
계산 틀렸네. 예.
아,
8잔, 뭐,
두 권 받아서
8잔, 6잔
합쳐서,
나눠 가지는 거지.
나와서, 아, 그렇게 할 수 있겠고.
어,
텀블러 얘기 뭐예요?
아메리카노 4,100원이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싼 커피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에스프레소.
예, 예. 에스프레소.
네.
에스프레소 얼마지?
3,600원.
네.
3,600원.
3,600원.
3,600원인가요? 네. 스타벅스가 이제 친환경을 많이 주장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텀블러를 가지고 가면 300원 할인을 해줘요.
300원 할인.
네, 여기에 그러니까 단순 3,600원에서 텀블러를 가지고 가면 3,300원에 살 수 있는 거죠.
3,300원. 그래서 어떤 사람은 결국에 14잔을 사면 가져가서 그 큐브에다가 얼음
얼음 큐브?
얼음 큐브.
큐브에다가 부어가지고 그 큐브를 딱 얼려요.
<laughs>
그래서 그걸 냉동실에 보관해놓고 하나씩 꺼내가지고 이제 녹여가지고 마시고.
아니, 꺼내가지고 녹여서. 어차피 물 타면 아메리카노 되는 거잖아.
아메리카.
<laughs>
그렇게 드시는 분도 있어요.
<laughs> 물타기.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 방법을 이용하면 한 번에 가서 첫 주에 첫날 가서 그냥 14개 쫙 적립하고 그다음에 프로모션 음료 3잔 구입해서
그러니까.
음,
1+1으로.
어쨌든 이거는 그러면 텀블러와 에스프레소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절약할 수 있는
음,
네.
방법이다.
이제 스타벅스 할인을 좀 얘기하면 스타벅스 카드 할인 같은 경우에는 뭐 50% 할인되는 카드도 있으니까 그런 하나 카드 2X 알파라는 카드가 있고요.
그래요? 그럼 무슨 카드지? 하나카드 2X 알파. 이 카드를 쓰면 50% 무조건
그건 스타벅스 50% 할인해줘.
뭐 스타벅스 말고도 뭐 다른,
그 월 한도가 있습니다.
월 한도.
예, 50% 많이
예.
네, 25만 원 실적을 쌓으면 10,000원까지 할인해주고요.
아, 10,000원까지 할인해주고.
그러니까 2만 원을 구매했을 때 10,000원까지 할인해주고, 뭐 전월 실적이 한 50만 원 정도 채워놨다 이러면 이제 아까 에스프레소 잔 한 4만 원치 구입하면 2만 원에 그냥 한 방에 14잔을 구입할 수 있으니까요.
한 방에 다 될 수 있는. 다른 사람이 영수증 들고 오면 그거 이제 매장 가면 또 적립시켜.
음.
아, 진짜?
예, 예.
그래서 어디 단체로 이렇게 뭐 스타벅스를 간다 그러면 영수증 나오는데 이제 안 쓰시는 분들 있으면은 그러시는 분들한테 받아 놓으면 이게 내가 또 적립을 시킬 수 있으니까.
모아서 프리퀀시를. 자동 충전.
아,
아, 그 얘기 혹시 아시는 분?
10,000원 이하로 떨어질 땐가? 카드 자동 충전을 걸어 놓으면 5만 원씩을 하게 되면 별이 한 개가 또 적립이 되거든요.
그다음에 아까 텀블러 얘기해가지고 텀블러를 가지고 가면 아까 300원 할인을 받거나 별을 하나 적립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게 에코별이라 하거든요.
아, 에코별. 예.
텀블러 에코별을 받아서 이제 12잔을 채우게 되면 무료 음료가 나오잖아요.
예.
그 효율을 따져보는 거예요. 300원을 할인받을래? 아니면 에코별 하나를 받아서 12잔으로 따져가지고 나중에 무료 쿠폰으로 받을래를 따져보면 만약에 비싼 음료 같은 경우에는 뭐 6,000원짜리 음료 이런 것들도 있거든요.
나를 적립할래.
그런 거를 12개로 나누면 개당 한 500원꼴을 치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별 적립하는 게 오히려 더 효율일 수도 있죠.
하는 게 훨씬 낫다. 아, 그렇죠.
할인받는 것보다.
별을 12개를 적립하면은 그거는 모든 음료를 다 먹을 수 있으니까.
모든 음료를 무료 톨 사이즈로 그냥 무료로 마실 수 있으니까
근데 그런 걸 싫어하는 사람들은 아예 할인을 받는 게 낫겠다.
그냥 할인받아서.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리저브 매장 가면 원두를 사요.
그렇죠, 그렇죠. 예.
원두를 산다고 그냥.
네, 원두를 사면 또 원두에다 별적립 플러스 무료 음료 쿠폰을 또 줘요.
쿠폰을 주죠.
그리고 아까처럼 50% 할인 카드랑 일부 예를 들어 저 같으면 1,000원은 스타벅스 카드로 해주세요라면 이렇게 중복으로 하거든요.
그러면은
결제를. 그러면은 여기에는 따로 쿠폰 또 들어오죠.
음.
그리고 여기는 할인을 이미 받았고 이 쿠폰을 가지고 다음에 또 가서 이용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비싼 스타벅스에서 자메이카 블루 마운틴을 달라고 해요. <laughs> 그 사실 13,000 얼마예요, 그거 한 잔에.
제일 비싼 거야?
그걸 또 그냥 톨 말고 큰 사이즈 주세요. 그거 어차피 추가금 얼마 내면 되니까. 그래서 그거 먹을 때 좀 기분 좋던데요, 저는.
<laughs>
<laughs> 이거 약간 응용 버전이네요. 응용 버전.
<laughs> 응용 버전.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맞아요.
자, 기프티콘을 싸게 살 수 있는 방법도 있다 그러니까 혹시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다 또 남겨주시면 고맙겠고요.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짧게나마 스타벅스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또 다음번에 또 더 재미나고 유쾌한 얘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